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이퓨가 간다 시간입니다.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분당인데요. 제가 분당에 온 이유는 갤럭시 노트 텐 모델의 온스크린 지문인식을 사용할 수 있는 강화유리를 부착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제가 직접 부착을 할 수도 있지만 전문가분이 부착하는 모습을 직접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직접 방문을 했는데요. 과연 어떤 제품인지, 그리고 온스크린 지문인식을 했을 때 지문인식률은 어떻게 되는지 지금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빠른 아이티 소식 그리고 리뷰를 전해드리고 있는 이퓨입니다. 오늘은 제가 갤럭시 노트 텐 모델의 온스크린 지문인식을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강화유리 돔글라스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갤럭시 노트 텐 리뷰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사십오 와트 고속 충전 테스트 영상을 전해드릴 예정이니 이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고 싶으신 분들은 먼저 구독, 알람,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제품이 화이트스톤 돔글라스 제품입니다. 제가 이 제품 갤럭시 에스 텐 제품에서도 직접 부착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기도 했었는데요. 오늘은 직접 제가 화이트스톤에 방문을 해서 갤럭시 노트 텐 모델의 돔글라스를 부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직접 화이트스톤에 방문한 이유는 여러분들께 돔글라스를 부착을 할 때 좀 더 제대로 부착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를 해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이 제품 다른 강화 유리들과 다르죠. 바로 액상형 방식으로 강화 유리와 본체가 완벽하게 밀착이 되기 때문에 지문인식, 온스크린 지문인식을 제대로 사용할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성품 또한 다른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부착을 할 수 있는 틀을 가지고 있고 그 위에 접착액을 놓고 강화유리를 부착을 하는 방식입니다. 부착을 하는 방법은 동봉되어 있는 알코올솜과 융을 이용해서 갤럭시 노트 텐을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먼지 제거 스티커도 동봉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먼지 제거 스티커도 사용을 해서 먼지까지 깨끗하게 제거를 해주셔야 합니다. 여기서 하나 유의할 부분은 갤럭시 노트 텐 모델에는 기본적으로 아주 얇은 보호 필름이 한 장 붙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보호 필름은 제거를 하고 부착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옆에서 보면 보호 필름이 보이기 때문에 보호 필름은 먼저 제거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는 부착 틀에 갤럭시 노트 텐 모델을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마스킹 테이프를 갤럭시 노트 텐 리시버 부분에 붙이는 건데요. 이 리시버가 작기 때문에 저 마스킹 테이프를 아주 잘 붙여주셔야 실패하지 않고 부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고요. 이 긴 부분이 부착 틀에 딱 고정되게 저기까지만 딱 오게 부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즉 갤럭시 노트 텐의 리시버 부분에 아주 위에 살짝 부분에만 마스킹 테이프가 붙겠죠. 이번 갤럭시 노트 텐 모델의 이 수화부가 굉장히 끝 부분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마스킹 테이프까지 다 붙였다고 하면 그 다음에는 혹시 먼지가 있다면 먼지 제거 스티커를 이용해서 먼지를 제거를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접착 용액들이 외부로 배출되지 않게 흡착 패드를 양쪽에 넣어 주시면 됩니다. 이제 돔글라스 강화 유리를 갤럭시 노트 텐 모델에 부착을 할 시점인데요. 먼저 브릿지를 설치를 해주시고 그 중앙 부분에 접착 용기를 세운 다음에 상단 캡을 분리를 해주시면 보시는 것처럼 점착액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부 홈의 강화유리가 바로 내려앉지 않도록 핀을 꽂아주시고 강화유리를 올려주세요. 그 후에는 이제 접착액이 중앙부에 오도록 해주면 되는데요. 이번에 갤럭시 노트 텐용 돔글라스에는 이걸 좀 더 정확하게 할 수 있는 기구가 하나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기구를 강화유리 위에 홈에 맞춰서 살짝 잘 끼워주세요. 그 후에는 하단부를 살짝 눌러서 접착액이 중앙 부분에 오도록 해주시고요. 그 후에 상단 핀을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접착 용액들이 쭉 모서리 부분까지 퍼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는 백 초 정도 기다려 주셔야 하고요. 그리고 혹시 접착액이 끝까지 오지 않았는지 이렇게 눈으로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후에는 강화유리 위에 올렸던 부분을 제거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이걸 들다가 상판 트레이까지 들릴 수가 있기 때문에 상판 트레이는 이렇게 눌러주시고 이 부분만 손으로 잡아서 살짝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는 접착 용액이 완전히 굳을 수 있도록 경화를 해주셔야 되는데, 구성품에 들어있는 경화기를 이용을 하셔서 아랫부분 십오 초 그리고 상단 십오 초 경화를 해주시고요. 그 후에는 상판 트레이와 마스킹 테이프를 제거를 한 후에 새어나온 점착액을 알코올 솜 등을 이용해서 살살 닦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이 차 경화를 해주시면 되는데, 하단 일 분, 상단 일 분, 하단 일 분, 상단 일 분 이렇게 순서대로 경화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런 경화는 좀 더 많이 해주시면 좋기 때문에 시간이 있으신 분들은 좀 더 많이 경화를 해주시면 좀 더 단단하게 갤럭시 노트 텐 모델의 돔글라스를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을 보면서 이거 불량 아니야 라고 하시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강화유리 안쪽에 있는 이 돌기 부분인데요. 이거는 돔글라스의 특허 기술이 반영되어 있는 부분이지 절대 불량이 아니기 때문에 불량이라고 생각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합니다. 아마도 가장 궁금한 부분은 과연 지문 인식이 잘 되는지, 지문 인식 등록은 잘 되는지가 궁금하실 것 같아요. 갤럭시 에스 텐 모델의 돔글라스 같은 경우에는 지문 인식은 잘 됐어요, 저는. 그런데 지문 등록을 할 땐 좀 꾹 눌러야 한다는 느낌이 있었는데요. 이번 갤럭시 노트 텐 모델의 돔글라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문을 새롭게 등록을 하지 않았는데 기존 지문으로도 바로 인식이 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지문을 새롭게 등록을 할 때도 갤럭시 에스 텐 돔글라스처럼 그렇게 꾹 누르지 않고도 그냥 일반적으로 강화유리 없이 사용할 때처럼 지문 인식을 등록을 할 수가 있고 또 지문 인식을 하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갤럭시 노트 텐 모델의 디스플레이를 안전하게 보호를 해주면서 지문 인식도 제대로 할 수 있는 돔글라스 제품을 부착을 하고 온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이 제품 부착을 하면서 실패를 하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영상을 통해서 실패하지 않고 부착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갤럭시 노트 텐 모델을 구입을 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갤럭시 노트 텐 다음 리뷰는 사십오 와트 고속 충전 리뷰를 전해드릴 예정이니 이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알람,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